횟수가 더 많아?
자, 우리는 센트럴 마켓으로 갑니다.
우리나라가 일본의 영국 사람들이 말레이시아 사람을 막 억압하거나 억압하거나 막, 막 괴롭히거나 그러진 않았어.
응?
자, 날씨가 너무 더워서
사이좋게 산다고?
걸어서는 갈 수가 없어요. 지금은 다행히 교통체증이 없어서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잘 살 수 있게 도와줬어, 오히려. 어. 우리나라랑 좀 달라. 식민지로 지배를 받았지만 그래도 나라를 빼앗긴
자, 하늘 봐. 와, 우리는 센트럴 마켓에 도착. 오늘의 일정은 센트럴 마켓. 오늘 드레스 코드는 red네. 아빠는 red가 없어. 아, 얼굴이 red.
아, 아빠는 항상 블랙.
<laughs> 아, 여기 기억이 안 나네. 정찰제라 그랬던가 아니면 후레 치는, 후레 쳐야 된다고 했었던가.
블로그엔 그런 얘기 없던데.
그래? 가 봅시다. 센트럴 마켓으로. 자, 들어가 보자.
제주도는 왜 우리 땅이야? 그런데 왜, 왜 우리나라 땅인데?
어?
증거, 아, 증, 왜 증거 말해줘.
증거 우리나라 사람들이 옛날부터 살고 있었잖아.
뭐라고?
우리나라 말을 쓰고. 여기 이런 게 다 기념품이지. 아, 그래도 실내라서 좀 시원하다. 그지? 어?
아,
코코넛, 코코넛 싫어? <laughs> 왜? 코코넛 맛없어?
이건 뭐야?
이거? 그 다이어리. 거의 구경할 거야? 어, 이거 서점에도 있었어. 비쌌는데? 하나에 거의, 어, 차이가 없네.
십팔 링깃.
구경 계속 하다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 하나 사자.
배고파.
배고파? 뭐 먹으러 가자, 간식.
어, 얘도 밥 굶었나 봐. 어지럽다고 하는 거 보니까 얘 굶은 거 같아.
밥 많이 먹었다고 했는데, 나한테.
아니, 진짜로 밥 많이 먹었어.
진짜 밥 많이 먹었어?
그래, 그럼 우리 간식부터 먹을까?
어, 간식부터 먹자.
간식부터
여기 푸드코트 같은데? 루아야, 일로 와봐. 저기 과일 주스도 있다.
여기 닭도 있고.
피자.
아, 코코넛. 어, 이건 뭐 carrot 건강 주스. 건강 주스. 과일 주스는 저기 있어, 저기. 과일 주스 여기 팔아.
여기 과일 주스.
어, 여기 보면은 이거? 이거 주스.
야, 여기 그림 있어.
아니, 이거.
그림 있어. 먹고 싶은 거 먹어봐.
수박 주스 있고.
주스?
루미는, 루미는 뭐 먹을래?
이거 뭐, 이거 싫어. 코코넛 주스 싫어.
어.
나 이거.
어.
루미 수박?
아니, 이거.
수박 주스?
아, 망고?
망고 주스?
아니, 아니, 나 수박.
오빠 나는
아, two mango juice and
망
수박.
수박 먹는데? 어?
루미야 수박 맞아? 수박 진짜 맞을 먹을 거야? 진짜지 수박.
One.
수박 수박.
어. Yeah, that's all.
어, 오케이 오케이.
Yeah.
배고파요 우리 애기. 주스 먹자. 주스 먹고 힘내.
간식 뭐 없어? 솜사탕 같은 거? 더 깨끗해.
루미야 뭐라고?
여기가 다 깨끗해.
거기 의자가 더 깨끗해? 그러면 어디가 더러워?
어. 저기, 저기, 여기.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는 기본적으로 센트럴 마켓인데 가격이 비싸. 거의 몰이랑 차이가 안 나.
그래도 한국보단 싸.
음.
갔다 올게.
띠, 띠.
주스가 옵니다. 주스가 와요. 아빠가 와요.
시장 가면 망고 일 킬로그램가 이천백 원인데 이거 한 잔이 지금 <laughs> 사천 원이야. <laughs>
아이고, 저기.
맛있겠지?
어, 근데 왜 여기에 수박이 꽂혀있지? 나 먹어야 돼.
그러게. 앙앙앙. 맛있어요?
많이 먹으라고.
망고, 망고, 망고는 왜 안
어, 망고.
망고 주스.
꽂혀있어?
망고는 흐물흐물해서 꽂으면은 그거 돼.
맛있게 먹어요.
뭐가?
꽂으면 흘러내려. 망고는 흐물흐물하잖아.
이건 엄마 거. 코코넛 워터.
수박은?
수박?
아! 음, 그만 먹어, 그만 먹어, 내 거 좀!
왜?
와, 이거 달다. 달다.
이건 달아? 시럽 넣었나?
어.
이라도 먹어봐.
달아, 달아.
맛있어?
힘이 좀 나지, 이제. 단 거 먹으니까.
맛있어?
어?
머리 안 아파 이제? 맛있어? 망고 주스 맛있어? 어제 그 뭐냐 엊그젠가? 야시장?
응.
잘란얄로? 거기가 맛있어? 여기가 맛있어? 똑같아? 다 맛있어? 아니야? 어디가 맛있어?
아시장.
어 진짜?
아, 진짜?
야시장 망고 주스가 더 맛있어?
아! 그만 먹어!
그러네.
아 그래?
야시장이 더 달다.
이게 좀 밍밍해 보이고 색깔이. 어, 루미야 천천히 먹어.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수박은 여기가 더 달아.
어...
동전을.
어, 자, 엄마 코코넛.
엄마 코코넛을 왜 먹어?
아우, 난 이거 무슨 맛으로 먹는지 모르겠어.
어, 나 너무 맛있어. 나 이거 하루에 한 잔씩 꼭 먹을 거야.
나도.
어?
루미야, 소리 지르면 안 돼.
별로 안 먹었어. 이거 봐.
음, 별로 안, 또 별로 안 먹었어. 이것 봐. 많이 안 줄어들었잖아. 또 어, 나눠 먹어야지, 같이.
또 사, 또 사줄게. 나눠 먹어야지.
징징거리지 마.
아, 주스키 잘 보자, 우리. 주스키.
거봐, 네가 더 많잖아.
아니야.
멈춰, 루미야.
음. 어. 네. 육천 원.
루미야, 일로 와봐.
티셔츠 한 장에 육천 원.
루미야.
칠천 원.
루미야, 루아, 일어나. 일로 와, 일로 와. 아니야, 아니야. 너무 가까이서 하면 나 안 돼. 왜?
약간 중국 옷 같다, 이거는.
그치, 여기 화교원 나라니까. 루미 얼굴이 안 보여. 루아, 움직이지 마.
아, 이거 사주라.
아, 이건 왜 이렇게 비싸냐?
오, 이거 비싸?
오만 원이야?
이 재질이 좀.
이거 사주라, 제발, 제발.
한 바퀴 돌고,
안 사줄 거야.
이게 원단이 여기는 좀 그거 해 보인다. 원단이 좋아 보이긴 한다. 얼마야?
육십구 링깃. 육십구 링깃. 칠십 링깃.
이만 원?
음, 이만 천 원.
그럼 엄청 차이 나진 않네.
이거는, 이건 오빠 사 육십구 링깃.
어,
음, 세상 촌스러운 거. 오, 이쁘다.
이거 이쁘네.
이쁘네.
어, 이거 여보.
어. <laughs> 이거 봐.
어, 어, 이거 하리가 입으면 너무 귀엽겠다.
<laughs>
이게 말레 지금 여기 재래시장 왔는데 말레이시아 이거 너무 귀엽다. 애교. 애교 진짜.
우리 직접 만들자.
아니, 이거 만들 거야.
이거 직접 만드는 거야, 루미야.
이거 다 만드는 거야.
나나 뭐야?
Two case please. 어.
Choose. 어, 들으래. 루아 펜 줘.
어.
엄마, 엄마 줄게.
Take the print.
나는 여기 손거울 하고 싶은데.
어.
손가락 색깔 골라. 핑크 색깔.
손거울 색깔 골라.
It's okay. No, no, no.
나도.
I can bring for you. It's okay. Bring, take. It's okay. It's okay.
또 있대, 또 있대.
I take for you. I took for you.
어.
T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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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laughs> 어.
응.
Okay. You want pink?
흰색?
I can bring pink for you. Do you want pink? 안 해도 돼. 핑크 또 있대. I got. 핑크 있대.
핑크 또 있대.
Four. 아, 흰색 괜찮아?
흰색 괜찮아? 흰색 좋아?
Okay.
어, 오케이.
Alright.
<laughs> Choose four.
네 개.
오케이. 네 개 고르래, 네 개.
네 개. 네 개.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있어. 너희들 신중히 골라.
모양 네 개 골라.
누가 되게 많아. 그러니까 신중히 골라.
음.
네 개만 골라야 돼?
어, 네 개만 골라야 돼.
아, 하트 예뻐?
자, 고르는, 신중하게 고르고 있어요. 두 가지 색깔 고르래.
색깔 고르래. 두 가지 색깔.
Two color.
보라.
아, 다 떴다 이거.
아니, 선생님이, 선생님이 다 해주실 거야.
아니, 색깔만 고르면 돼. 선생님이 또 채워주실 거야.
나 두 개 다 골랐어.
다 골랐어? 어, 잘했어.
나도.
똑같은 색이네.
어, 잘했어.
어.
야, 왜 똑같은 색이야?
오케이.
루아름이 여기 봐봐.
Okay.
음, 이걸 배우는 거래, 루아야. 이거를 이렇게 모양대로 하면은 이렇게 이 모양대로 하면은 이렇게 짜지는 거야. 봐봐, 화살표 모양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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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 모양이 되고.
Okay.
할 수 있겠어?
Ah, press.
어, 더 짜야 돼, 더 짜야 돼.
더, 더, 더
Mm.
더 힘주고.
Ah, lower, lower.
그치, 그치.
Yeah.
눌리면서.
왜?
Yeah.
나랑
Yeah.
<laughs>
<laughs>
잘했어.
Ah, from inside to
나 이거
잘했어.
outside.
이러고
더, 더 밖으로, 밖으로 크게.
어, 앞으로 크. 와, 이거 봐. 엄청 잘하신다.
닫고. Do you want me to help you?
도와줄까, 선생님이?
너도? Yes, yes.
아. <laughs>
You want red color? Okay. 이쁘다, 이쁘다.
일단
어.
오, 이쁘다.
진짜 이쁘다.
Yes. 네, 이렇게.
보여줘, 아빠 한번.
오, 아주 입체적이네. 엄마.
아빠 한번 보여줘. 오, very good.
오케이, yours. 맞아.
루미도 여기 올려 붙여, 이거.
오. 어, 괜찮아, 괜찮아. 어, 루아가 해봐.
음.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하잖아.
<laughs> 오, 잘했어.
Beautiful. 약간 어, 잘했어. 약간 핀셋으로 하고 약간 눌러줘야 돼, 루아야.
짝짝짝.
눌러줘야 돼, 살짝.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됐어.
너무 많이 세게 누르지 말고. 됐어, 됐어.
음, 내거 망친 것 같아.
아빠 들어줄게, 그러면.
여기 여기 잠깐만.
아, no thanks. 어.
왜? 엄마한테 뭐? 아니 엄마한테 뭐?
아니, 엄마 작은 가방.
여기서 살 거야?
나는 밥 먹고 저거 살 거야. 나는 밥 먹고
어, 일로와, 일로와, 얘들아. 와, 난 탄두리 있다. 어?
길다란, 길다란 게 완전 로컬.
버터 난도 있네.
어.
여기도 맛있겠다, 왠지. <laughs> 루아야, 여기서 먹어볼래? 음식?
인도 음식 먹어볼래? 너 인도 음식 먹고 싶다 그랬어.
인도 음식? 커리.
커리.
먹어볼래?
어, 먹어보자.
어. 루아야.
와, 완전 찐 local 왔다.
맞아.
어, 진짜 찐 로컬.
그런데 너 왜, 왜 나 쫓아오고 있어?
어제 갔던 데보다 더 찐 local이야. 그냥 검색 안 하고 한번 와보고 싶었어.
아, 근데 사람들이 여기 입구 쪽이 난 커리 이제 많이 온대.
어. 아, 그래?
그래.
어.
지금 센터 아니, 여기 얘는, 얘는 어린이집 같아.
짱 더워. <laughs> Local이라 에어컨이 없어.
에이, 그그그그. 언니가 대,
밖에 한 삼십 미터 되는 것 같은데.
아, 이제 학교에 도착하고 우리 이거 살펴보기, 살펴보기 노래를 독도 살피자!
아, local 음식점 너무 덥다. 다 좋은데. 에어컨만 있으면 딱 좋겠다.
찜질방 왔어, 찜질방.
잠깐만 얘들아.
와, 자, 치킨 볶음밥 나왔습니다.
어, 주황이가 선생님.
현지식으로 한번 먹어봅시다, 우리.
싫어. 전에 아, 주황이는 아, 아 머리는 아, 안 돼.
일단 비주얼은 합격입니다. 맛이 있을까?
와.
언니 그리고 에, 에.
루미야 매워?
먹어봐, 일단.
우선은 뭐야, 제발 도전 좀 해보자. 새로운 음식에.
여긴 한국이 아니니까,
굶어야 돼.
잠깐만 나도
어,
어.
먹어보자.
어, 먹어봐. 루미야.
치킨도 또 시켰어.
어, 치킨 또 시켰어.
응.
어, 거기까지 한 입에 쏙 넣어. 루미야, 어때? 괜찮아?
매워.
매워? 그래, 약간, 어. No spicy.
아빠 한번 먹어볼게.
No spicy라고 하니까.
아,
야, 약간 매콤해.
그렇게 많이 맵진 않을 것 같아. 딱.
와, 진짜 잘 먹는다. 우리 루미오 루아도 잘 먹네. 와.
와, 루아름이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장갑.
장갑 없어. 그냥 먹으면 돼.
그러니까.
<laughs> 어이구, 잘 먹는다. 아이들 너무 잘 먹는데, 생각보다.
다행이다. 많이 먹어.
진짜로 먹을래.
어, 치즈도 먹어봐.
아,
맛있다. 쫄깃쫄깃하니 딱 루아 스타일이지.
맛있어.
맛있어?
아, 배고파서 너무 급하게 먹었나.
천천히 먹어.
나머지 내가 다 먹을 거야, 이거. 그래서 아빠랑 엄마, 언니 다 못 먹어.
맛있어?
먹어.
다 먹어, 니가. 우와.
이거 뭐야?
Very big size.
Very big size 애기. <laughs>
응, 초코야, 초코, 초코, 초코 우유?
아니, teh tarik.
아우, 시원해. 어, 맛있다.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이거 서서 먹어.
아니야, 무거워. 그냥 먹어.
와, large 사이즈 한 일 리터는 되는 것 같다. 잘못 시켰어. 이렇게 큰지 몰랐어.
아니야, 잘 시켰어.
<laughs> 야, 애들 난 진짜 잘 먹는다.
내 거야. 내 거야.
먹어, 먹어. 먹어, 카레.
응.
아, 줄게, 줄게, 줄게. 자, 또 시켜줄게.
기다려, 기다려.
응. 내 거.
카레, 카레 찍어서 먹어.
내 거 배 아픈 거. 아니, 내 거.
루미야, 놓고 먹어, 놓고.
Good 때따리. 때따리 사이즈.
색깔 사이즈 보소.
나도.
아?
나도.
오백 밀리리터 잔보다 훨씬 커요. 일 리터, 대따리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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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맛있다.
응. 나.
아, 난 내가 먹고 싶었는데, 씨. <laughs>
시켜. 난이 얼마지? 천오백 원?
어. 하나 시켜, 두 개 시켜.
두 개 시키자.
<laughs> 너 왜 밥 안 먹어?
어, 먹으니까 자꾸 음식만 땡기고.
거기 노란색 깜빡이 있었는데.
아, 진짜? 아, preschool. 어, 그러네.
Preschool, 어.
Members of the one three three four at the one three S Education Building. The school's flag is placed together with the flag of the Republic of China at the entrance.
어, 룸에 이거 봐.
여기가, 여기가 차이나타운 입구래.
찐찐찐 local. 찐찐찐찐 local.
어?
저거 봐요, 저거 봐. 오른쪽에.
와, 무슨 temple이야? 스리마하 마리아만 temple.
안에 들어갈 수 있나 봐.
와, 어. 왼발 이상해. 자, 합장하고 절 한번 하자.
인사 이렇게.
조심해, 이거 빠지면 안 돼. 어. 자, 소원 빌어봅시다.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어, 소원 빌어.
옷을 벗고 있어.
어, 맞아.
그 사람 뉴질랜드 웰링턴 사람이야?
몰라. 자, 소원 빌어, 우리.
루미야. 자, 천천히, 천천히. 엄마, 엄마 사진 찍어줄게. 루미야, 루미야, 기다려봐.
마음속으로 소원 빌어. 됐어. 소원 빌었어?
아, 나는 토끼 인형 갖고 싶다.
어. <laughs> 루아는 무슨 소원 빌었어?
내 펫 생기게.
어?
내 펫 생기게. 내 펫.
자, 아빠도 소원을 빌어보겠습니다. 돈을 이렇게 넣고 쇽. 자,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게 해주세요. 와, 여러 가지 신들을 모시는 사원이야. 근데 자, 여기가 쿠알라룸푸르라는 두 개의 강이 하나로 만나는 곳, 쿠알라룸푸르라는 명칭이 생기게 된 유래가 있는 강입니다. River of Life. 자, 오늘의 목적지, 마지막 목적지인 마데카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밤에 오니까 시원하고 진짜 멋져. 말레이시아의 독립을 기념하는 마데카 광장. 동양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양식의 건물이 있고, 저기 독립을 기념해서 만들었다는 아시아에서 제일 높은 마천루 중에 하나인 건물. 자, 오늘도 만보를 채우고 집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이제 루아야, 루미야.
아빠도 놀자 같이.
아, 아빠 너무 힘들어. 더워. 너네 안 더워?
아, 놀자.
아빠, 아빠, 아빠 힘들어.